전라북도에서 20년 이상 부동산 경매만을 전문으로 활동해온 법원 등록 매수신청 대리인 한국경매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부안 농공단지의 식품가공 공장과 익산 제3일반산업단지의 신축 공장 두 건입니다. 먼저 부안군 행안면 영리의 부안 농공단지 내 공장입니다. 물건지 주소는 부안군 행안면 영리 1139번지이며 2014년 건축된 공장으로 일반 철골 구조의 식품 가공 및 저장시설입니다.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토지가 1996평이고 건물은 공장이 997평이며 제시 외 기계실이 14평으로 총 1012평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2726호이고 정읍지원에서 진행하며 매각 기일은 11월 17일입니다. 감정가는 27억 1716만 원이고 여기에서 4회 유찰되어 5차 경매 최저가는 6억 5239만 원입니다. 감정가에 포함된 기계기구의 가격은 2억 3204만 원입니다. 이번 부안공장은 부안 제2농공단지 내 일반 공업지역에 위치하여 공장 운영에 최적화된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인근에 23번 국도와 30번 국도 등 주요 도로가 인접해 있어 부안읍 내외로의 통행 및 물류 이동이 용이합니다. 특히 동측, 남측, 서측 3면이 2차선 도로에 접해 있어 대형 차량의 진출입이 매우 편리합니다. 27억 감정가 대비 24%라는 파격적인 최저가는 토지 공시지가와 건물 및 기계 기구 가치를 고려할 때 매우 저렴해진 금액입니다. 특히 감정가 2억 3천만 원 상당의 기계 기구가 일괄 매각에 포함되어 있어 인수 후 식품 가공시설로 즉시 운영이 가능하다는 것이 최대의 투자 가치입니다. 부안군 행안면 일대는 서해안과 인접해 있어 농수산물 가공산업이 발달해 있습니다. 부안 제2농공단지는 부안 지역의 농공단지 중에서도 비교적 입지 여건이 양호한 편입니다. 부안군 소재지를 바로 옆에 두고 있어 인력 수급이 쉽다는 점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또한 농공단지 입주 시 취득세 감면 등 각종 세제 혜택이 있습니다. 이처럼 좋은 입지의 대형 공장은 수요가 꾸준하며 특히 최저가가 매우 낮아 급매가보다 훨씬 저렴하게 매입할 수 있다는 점에서 투자의 매력이 높습니다. 다음은 익산시 낭산면의 익산 제3일반산업단지 내 공장입니다. 물건지 주소는 낭산면 구평리 1543번지이며 일반 철골 구조로 2022년 완공된 신축 공장입니다. 토지가 1040평으로 규모가 작지 않습니다. 건물은 공장이 199평이고 제시 외 창고가 101평이 있어 총 300평 규모입니다. 감정가는 9억 9,325만 원이고 2차까지 유찰되어 3차 경매 최저가는 4억 8,669만 원입니다. 이번 물건은 익산 제3일반산업단지 내에 위치하며 주위는 중대형 공장들이 소재하는 공장지대로서 주변 환경은 공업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북동측, 남동측, 남서측 총 3개 방향으로 15부터 20m 폭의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특히 남서측은 20m 왕복 4차선 도로의 주출입구가 있어 대형 물류 차량의 진출입이 매우 용이합니다. 익산 제3일반산업단지는 부품 소재, 의료 정밀, 자동차 기계 부품, 전기전자, 화학 금속 등 다양한 업종이 입주해 있으며 공장 가동률이 80%를 넘어서는 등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다만 입주를 위해서는 해당 산업단지 관리 기본 계획상 유치 업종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이 공장은 2022년 신축 건물임에도 불구하고 감정가 대비 49%라는 파격적인 가격으로 진행됩니다. 건물에는 사무실 및 냉난방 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 낙찰 후 최소한의 보수만으로 즉시 공장 가동이 가능하다는 것이 최대 장점입니다. 내부엔 전 사용자의 물건들이 많이 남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공장 경매는 일반 주택이나 상가 경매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하고 전문적인 영역입니다. 단순한 토지와 건물의 가치 외에도 공장 시설물, 기계 기구의 감정평가, 산업단지 관리 규약, 그리고 복잡하게 얽힌 공법상 규제까지 종합적으로 분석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공장 경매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권리 분석과 명도입니다. 특히 공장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 유치권, 법정 지상권, 그리고 기계 기구에 대한 소유권 분쟁 등 복잡한 문제가 얽혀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는 단순히 컨설팅을 제공하는 개인이 아닌 법원에 정식으로 등록된 매수신청 대리인입니다. 이는 고객님의 재산을 대리하여 경매에 참여할 수 있는 법적 자격과 신뢰를 의미합니다. 공장 경매는 한 번의 실수로 수억 원의 손해를 볼 수 있는 위험한 투자입니다. 고객님께서 사업의 성공이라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시는 동안 법률적 안전과 재산권 확보라는 기반은 한국경매가 굳건히 다져드리겠습니다. 공장 경매의 성공적인 마무리는 전문가에게 맡기시고 사업 확장의 꿈에 집중하십시오. 지금 바로 한국경매와 상의하세요.